플레이. 아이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키퍼 키퍼. 아, nice 킥.
위로 차는 게 어렵죠.
네, red side로 갈게요. Red side. 네, 아웃입니다. 아웃. Blue side로 갈게요. Nice good. 네, 아웃입니다. 아웃. 자, red side로 진행할게요. Red side.
동아, 가방에 이거 있어?
Thank you, thank you. 괜찮으세요? 자, 안 다치게 할게요. 안 다치게. 네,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아, 키퍼 good. 아, nice keep. 아, 까비. 네, 골킥으로 진행할게요. 골킥. 아, 까비. 코너입니다. 코너예요. 코너. 네, blue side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nice 마무리. 자, red 중앙 blue 마지막 공격으로 진행하겠습니다. Red 중앙 마지막 공격으로 갈게요. 아, nice keep. Nice good. 네, 커트.